오늘은 구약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믿음의 사람 중에 한 명인 아브라함에 대해서 보려고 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생애를 전체적으로 잠깐 개관하고 이제 또 다음에 좀 더 아브라함의 삶에 구체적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삶, 순종, 실패, 회복. 믿음의 조상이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부름을 받았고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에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백 년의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 순종하고 잘 막 하는 것 같다가 실패하고 또 회복되고 그러한 백 년의 그 과정을 거쳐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된 겁니다. 아브라함의 일생은 많이 이사를 했어요. 이렇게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으로 이사했다가 하란에서 가나안으로 내려왔다가 가나안에서 또 애굽으로 갔다가 애굽에서 또 이리 오고 나라로 치면은 굉장히 많은 나라를 옮겨 다닌 겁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왔어요. 애굽으로 갔다가 그리고 다시 또 가나안 땅으로 와서 겨우겨우 정착을 합니다. 이사를 할 때마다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겠어요. 아브라함의 삶은 결코 한자리에서 편하게 조용히 신앙생활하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정말 바울 사도의 그 권면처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고 많은 크고 작은 어려운 일들이 있었어요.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은 온실안에 화초처럼 신앙생활을 한 것이 아니라 극한 어려움 속에서 신앙생활을 한 겁니다. 아브라함도 똑같았습니다. 아브라함도. 오늘 아브라함의 삶의 굵직굵직한 일들을 전체적으로 개관하려고 합니다. 첫째, 순종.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하란에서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여기에 정착하자. 저기 밑에 가나안 땅은 거기는 척박하고 사해도 있고 거기 안 좋은 것 같다. 그러니까 거기 내려가지 말고 하란 땅에, 이 하란 땅이 어딘가 하면 오늘날로 말하면은 레바논입니다. 레바논이 어디, 레바논의 백향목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레바논 바로 뒷산이 헐몬산. 헐몬산이 해발 이천팔백 미터입니다. 거기에는 만년설이 일 년 내내 거기 눈이 있고 거기서 눈이 흘러내려서 그 레바논 주변에는 이렇게 아주 물이 많고 풍부한 곳이에요. 레바논은 그렇게 나무가 많이 자라서 레바논 백향목, 물론 레바논 약간 위쪽이긴 하지만 지금 이스라엘 땅이 아니라 저 위쪽 레바논과 시리아 그쪽 땅인데 하란이, 하란이 아니고 데라가 아브라함의 아버지 여기가 좋으니까 여기 있자 그랬는데 아브라함은 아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저 가나안으로 가라 그랬는데요. 왜 안 갑니까? 아버지가 난 못 가겠다 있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려온 겁니다. 아버지가 많이 말렸을 거예요. 동생도 말렸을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내려왔습니다. 사 절에 보면 아버지의 뜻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 뜻도 아니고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칠십오 세였습니다. 칠십오 세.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동했는데 아내와 조카 그리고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 하란에서 돈을 많이 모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거기에 터를 잡은 거죠. 돈 많이 벌었으니까 이제 여기 먹고 살자. 내려가지 말자. 여러분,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좀 그렇게 되면 그때 주님 섬기겠습니다. 지금은 열심히 일하고 돈 벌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주님의 일을 안 하면은, 지금 전도 안 하면, 지금 헌신 봉사 안 하면 나중에 돈 벌고 모든 것이 풍족했을 때 더 안 합니다. 더 안 합니다. 가벼워야 돼요. 무거우면은 혹시나 뭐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소유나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이렇게 뭐가 많이 있으면은 그런데 신경 쓰니라고 주님의 일을 못합니다, 여러분. 단순하고 가벼워야 됩니다. 군대에 나가는 사람이 이삿짐 다 싸들고 전투에 나갈 수는 없어요. 군인은 총하고 군장 딱 위에 다 집어넣고 그리고 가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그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가나안 땅에 내려와야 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나 그거를 다 싸들고 떠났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옮긴 것에 대해서 성경을 어떻게 평가하는가 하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 처음 가는 곳입니다. 처음 가는 곳. 어떤 곳인지 전혀 몰라요. 온 가족을 데리고 떠났습니다. 혼자 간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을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들이 중요해요. 여기 아버지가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이 계시네요. 예, 아버지가 될 사람이 또 있고 아버지들이 많았어요. 아버지들이 교회에 예수 믿으면 그 가족들은 다 덩달아 또 예수 믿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가족이 전부 다 믿음의 가족이 됐어요. 아브라함의 형제가 많았고 다른 집안이 많았는데 아브라함이 순종했을 때 아브라함의 집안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생겨나고 그리고 그의 집안에서 다윗도 태어나고 예수님도 태어나고 그랬습니다. 한 사람이 순종할 때 그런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믿고 떠났어요. 아무것도 의지할 게 없었어요. 이러한 아브라함의, 이러한 아브라함의 순종, 이걸 가리켜서 믿음이라 그럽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 받았을 때에 순종했다고. 순종했다고. 이게 믿음입니다. 말로 믿는다 믿는다 아무리 그래도 미안하지만 여러분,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믿는다 그러면 예배 자리에 나와야죠. 기도의 자리에 나와야죠. 봉사의 자리에 나가야죠. 전도해야죠. 예수 믿는다 말을 하는데 삶이 하나도 따라주지 않으면 그건 믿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아브라함의 믿음은 아브라함이 십 절 말씀에 보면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의 인생을 세우기를 원했어요.
여기에 그래도 젊은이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 한 분, 두 분, 여기 세 명, 진짜 젊은이는 한 명, 이쪽은 나이 든 젊은이. 젊은이들이 특별히 알아야 될 게 뭡니까? 젊은이들이 알아야 될 것은 어떤 학교 가고 어떤 직장 얻고 어떤 남자, 여자만 어떤 가정을 이루고 그게 아닙니다. 젊은이들 알아야 할 것은 나는 어떻게 주님을 섬길 것인가? 어떻게 주님을 섬길 것인가? 그게 먼저 세워져야지. 뭘 공부하고 어떻게 직장 얻고 그게 세워졌을 때 남자 보는 눈도 여자 보는 눈도 있는 겁니다. 이런 얘기하면 지금부터 제가 하게 될 잠깐의 얘기를 듣고 여러분이 아, 저 목사님도 꼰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연애를 권장하지 않아요. 저는 결혼을 전제로 한 연애만 권장하지 남자친구, 여자친구 그런 걸 저는 권장하지 않아요. 그런 게 왜 필요합니까? 결혼만 하면 되지 이렇게. 이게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고 그래야지 사람을 많이 안다? 아니요. 멀리서 지켜봐도 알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믿음의 눈으로 사람을 분별할 수 있을 때 그때 딱 사람을 만나야지. 그 전에 물론 이렇게 가벼운 만남이 있을 수 있다고 봐요. 참 우리 교회 그런 사람들이 많아져가지고 그런 데 신경을 안 쓰면 얼마나 좋으련만. 사실은 지금 마산감찰에서 청년연합회 모임이 있다고 찬조도 해달라고 그러고 자꾸 모이자 모이자 그러는데 제가 그 몇몇 분들을 보니까 아 뭔가 좀 성에 안 차가지고 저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부흥해가지고 나중에 우리 교회로 다 오라 그러는 거예요. 다른 교회 젊은이들 와서 우리 교회 카도시가 우리 교회 찬양인도하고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기도하고 저는 이렇게 우리 교회 방식으로 하는 게 좋지. 근데 한번 가봤는데 설교 한 십 분 하고 찬양 좀 부르고 전부 다 앉아서 막 얘기하고 있던데 별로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먼저 말씀 듣고 기도하고 은혜 받고 그러다가 이렇게 이렇게 막 기도하고 그러다가 어떤 형제가 막 뜨겁게 기도하는 거 보면서 어떤 자매가 저, 저 형제 참 아주 기도 열심히 하고 참 마음에 든다 이렇게 되고 또 자매들 봉사 그렇게 이렇게 생겨나야지. 교회 저런 게 생겨나야죠. 뭔 얘기가 여기까지 왔는가 하면은 좌우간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어떻게 세워나가야 될 건가 그걸 알아야 돼요. 저는 우리 아이들과 우리 학생들 젊은이들에게도 나중에 뭐 직장을 얻었다 쳐요. 그 직장 생활 그 평생 가는 거 아닙니다. 직장 바뀔 수 있어요. 직장이 목표가 아니라 내가 어떤 일을 통해 주님을 섬길 것인가 그게 먼저 목표가 세워져야 돼요.
저도 여러 가지 일이 바뀌었죠. 처음에 저는 선교사로 말레이시아에 있다가 거기서 한국인 교사로서, 한국어 교사로서 한국어를 가르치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한국에 돌아와서 목회자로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 가지 형태가 바뀌었지만 제가 포커스로 하고 있는 일은 변한 게 없어요. 저기 고집사님도 계시지만 저는 말레이시아에서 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전하고 가르쳤어요. 거기 있는 현지인들 교회 가서도 저도 막 한 시간, 한 시간 반씩 설교하고 성경 말씀 전하고 가르치고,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청년들 데리고 또 따로 저기 바닷가 가지고 바닷가에 텐트 쳐놓고 좀 이렇게 좀 문제아들 다 모아서 제 텐트에 모아놓고 밤새도록 얘기하고 성경 가르치고, 그 다음날 되니까 청년들이 아이잭 목사님이 밤새 너무 크게 얘기해가지고 다른 텐트에서도 한 명도 못 잤다고, 그래서 밤새 목사님이 설교 들었다고 그런 얘기할 정도로 여기 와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저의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거니까. 여러분은 어떤 일을 통해서 주님을 섬기고 싶으십니까? 그걸 지금 찾아야 돼요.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사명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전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그러한 삶을 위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떠났어요. 저 가나안 땅에 가서 여기 하란에 이제 우리 아버지하고 우리 형제들이 하나님 믿고 있으니까 나는 이제 저 가나안 땅에 가서 저기에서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을 저기에 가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마을을 세우고 그러한 공동체를 세우고 거기에 하나님을 증거하겠다. 그러한 큰 계획을 가지고 아브라함은 떠났어요. 선교사의 마인드로. 그런데 아브라함은 실패했습니다. 가자마자 흉년이 들었어요. 흉년이 들었어요. 선교사님들이 기도 많이 하고 준비하고 선교지에 갔는데 선교지에 가자마자 아이가 아프고 교통사고가 나고 뭐 도둑질을 당하고 문제가 생기고 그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 믿음 생활 잘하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다가 교회 열심히 주의를 하는데도 어려움을 만날 수 있어요. 그거 가지고 뭐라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갔는데 가자마자 기근이 들었어요. 아직 농사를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기근이 들었으니 아브라함은 여기 어떡하나 보니까 가나안 사람들은 기근이 들면 다 애굽으로 내려가요. 애굽에 먹을 것이 있으니까. 아브라함도 사람들이 다 가는 거 보고 따라서 애굽으로 갔어요. 그리고 애굽에 가가지고 뭔 일이 있었습니까? 애굽 왕이 아브라함하고 사라의 나이 차가 열 살이거든요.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갔으니까 사라가 육십오 세였는데 그 시대의 그 여인들은 지금하고 많이 달랐나 봐요. 육십오 세의 사라가 너무 예뻐가지고 애굽 왕이 사라를 아내로 찾을까봐 거짓말을 했죠.
아브라함의 실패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째, 아브라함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어요. 묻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다는 얘기가 하나도 안 나와요. 아직 아브라함은 초신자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법도 잘 몰라요. 여러분, 기도도 연습을 해야 됩니다. 신앙생활도 연습입니다. 예배도 연습이고 설교 듣는 것도 연습입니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보니까 오늘 아침에는 좀 유난히 시끄러워서 좀 제가 좀 화가 나긴 했지만은 그래도 뭐 다른 걸로 시끄럽진 않았는데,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얼마 전에 제가 한, 한 십 분 설교하고 마치니까 설교 너무 짧게 한다고 좀 더 길게 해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제대로 길게 하면 큰일 난다 그러고 말하는데 말씀을 잘 들어요. 몇 년 하니까 이제 습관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도 듣는 습관이 생겨야 되고, 아브라함은 아직 하나님과 기도하는 습관을 익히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가니까 따라 애굽으로 갔다가 거기서 위험에 빠지니까 거짓말을 했죠. 왜 거짓말을 했습니까? 무서우니까. 그러나 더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적이 없으니까 거짓말을 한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한 적이 없으니까, 기도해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다는 사실을 경험한 적이 없으니까 자기의 생각으로 이 어려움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고, 거짓말은 거짓말을 낳고 또 거짓말을 낳습니다. 성경은 얘기하잖아요. 거짓말하지 말라고요. 십계명에 했잖아요. 거짓말해서 그 상황을 모면하면은 그 다음에 또 그게 생겨요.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일을 할 때 정도를 가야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교회를 세울 때도 그렇고 어떤 일을 할 때도 그렇고 정도를, 원칙을 지켜야 되는 게 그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돌보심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한 거죠. 그리고 또한 아브라함은 나중에 또 큰 실수를 하죠. 하나님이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 자손을 주겠다 그랬는데 구십구 세가 될 때까지 하나님의 아들을 안 주, 아니, 팔십오 세가 될 때까지 하나님의 아들을 안 주니까 첩을 통해서 아들을 먼저 얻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이 태어났는데 이스마엘이 누굽니까? 오늘날 모든 아람 민족의 조상이잖아요. 이스마엘이 바로 오늘날 모든 이슬람교의 시조가 됩니다. 이슬람교는 기독교와 가장 적대하는 종교잖아요. 아브라함의 그 한순간의 그 불신앙과 실수가 이 기독교의 가장 적대적인 하나의 종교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 초대교회 소아시아 지역의 모든 교회들이 다 이슬람화됐잖아요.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다 터키에 있는데 그 전부 다 이슬람 사원을 만들었잖아요. 우리 재호 형제하고 같이 몇 년 전에 우리 튀니지에 단기 선교 갔는데 보니까 튀니지에 오래된 옛날 교회가 있어요. 근데 교회 옆에 이슬람 사원이 있어요. 교회는 그 폐허의 유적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옆에 이슬람 사원에, 이슬람 사원인데 굉장히 큰 옛날 기둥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뭔가 하니까 여기 교회에 있는 기둥들 다 빼가가지고 <laughs> 옆에 이슬람 사원에 다 세워놨다는 거예요. 교회를 헐어서 그걸로 이슬람 사원을 만드는 거예요. 보면서 교회는 다 무너졌지만 이슬람 사원은 이렇게 번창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려는 거죠. 그 시작이 아브라함한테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실패했어요. 그런데 성경은 항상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다시 주세요. 회복의 기회를 주세요. 애굽 땅에서 아주 어려운 일을 겪은 아브라함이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돌아와가지고 제일 먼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애굽에서 호되고 아주 혼나고 나 돌아온 다음에 십삼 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면 아브라함과 롯이, 롯도 이제 양과 소가 많아지고 아브라함도 양과 소가 많으니까 서로 따로 살자 이제 헤어지기로 했어요. 그전에 같이 모여 살았으니까. 이제 오늘날 말하면 교회가 충분히 커져가지고 교회가 분리 개척을 한 거예요. 저에게는 그런 꿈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옛날부터 간간히 얘기한 적이 있잖아요. 우리 마산 땅에 제가 이천십삼 년에 막 왔을 때 교회가 아홉 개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열 개가 됐어요. 그래도 많이 부흥한 거죠. 근데 경남 서지방은 교회가 그때 육십여덟 개였는데 지금 육십육 개가 됐어요. 두 개가 줄었어요. 교회들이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고 분리 이런 걸 안 해요. 저는 우리 교회가 정말 많이 부흥해가지고 장로님도 혼자 고군분투 하시는데 장로님도 몇 명 더 세우고 부교역자도 생기고, 그리고 교회가 좀 더 크고 나면은 저기 뭐 우리 창원 땅 안에도 마산 땅 안에도 마산 인구가 사십만 가까이 되는데 성결교회가 열 개도 안 된다는 게 이게 얼마나 창피합니까 이게. 우리 제 고향 김천은 인구가 십이만 명인데 시내 성결교회가 스물다섯 개예요. 여기가 그만큼 교회가 없는 데죠. 그런데 지교회도 내고, 저는 지교회 내면은 부목사 안 보내고 저는 제가 가고 싶은 소망이 있는데 물론 그때까지 얘기를 좀 해봐야 되겠지만, 아브라함과 롯이 이렇게 이렇게 따로 흩어져서 하나님을 섬기는 공동체를 이루기로 했는데, 문제는 아브라함은 믿음의 선택을 했는데 롯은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십이 절, 십이 절 그 앞에 보면 롯은 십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가나안 땅은 광야 사막지대고 롯은 도시로 들어갔어요. 그 중에 가장 큰 도시가 소돔인데 소돔성 도시로 들어갔어요. 십사 절에 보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롯과 달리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고 광야를 선택한 겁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좋은 것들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세요. 약속을 믿으세요. 그리고 나중에 롯은 소돔에 갔다가 난리가 났죠. 소돔과 고모라를 비롯해서 가나안 땅에 이제 세계 나라가 저기 이제 가나안 땅에 저쪽 갈대아 우르에 그 나라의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 거기에서 지배 벗어나기 위해서 조공을 안 하고 해서 전쟁이 일어났어요. 가나안 전쟁이. 그때 저 갈대아 우르의 메소포타미아의 다섯 왕들이 와가지고 소돔과 고모라를 다 정복하고 소돔에 사는 롯과 많은 사람을 잡아갔어요. 그 가나안 전쟁에 여덟 개 나라가 함께 연합해서 싸웠는데 아브라함이 뛰어들었습니다. 단 한 가지 이유로 조카인 롯을 구하려고. 아브라함이 조카를 구하기 위해서 몇 명을 데리고 갔는가 하면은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갔습니다. 기드온의 삼백 용사와 비슷한 삼백여 명의 사람들. 이 나라가 나라끼리 싸우는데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삼백 몇 명을 데리고 갔어요. 이제 고고학적으로 알아보니까 이 당시의 전쟁은 몇천 명, 몇만 명씩 싸운 게 아니고 몇백 명 단위로 소규모 싸움이었다라고는 하더라고요. 인구가 그렇게 많은 시대도 아니었고. 어쨌거나 다섯 개 나라가 함께 쳐들어왔는데 아브라함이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쫓아가가지고 단이 어딘가 하면은 이스라엘 땅을 구분을 짓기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고 하거든요. 단이 어딘가 하면 갈릴리 바로 위가 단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멀지도 않아요. 그까지 따라가가지고 적을 쳐부수고 조카 롯을 구해왔어요. 무슨 배짱으로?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아브라함은 그까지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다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믿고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아브라함아, 지금은 너한테 자식이 없지만 때가 되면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다. 그런데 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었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믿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어요. 여러분, 목회자로서 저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목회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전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저자하신 성령께서 성도들 안에 역사하시고 변화하실 것이다. 그래서 저는 성도들이 이렇게 자꾸 말 안 듣고 그러면은 사실 그 사람들한테도 불만이 생기지만 저 자신한테 화가 납니다. 제가 더 기도하지 못했고 제가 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못했고 저는 그런 성격이에요. 그래가지고 막 그것 때문에 혼자 일주일 내내 막 그냥 우울하고 그냥 하나님께 회개하고 막, 막 질질 짜고 그렇습니다. 목회가 다른 게 아니에요.
성도들한테 뭐라 그럴 수는 없죠. 요즘 성도들한테 뭐라 그러면 큰일 나잖아요. 하나님한테 뭐라 그러죠. 기다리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또 뭐가 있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과 사 장, 오 장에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성도들이, 믿는 사람들이 한 마음이 되어 함께 모여서 서로 삶을 나누고 필요를 나누고 서로 이렇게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면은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신다고. 그러니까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은 우리에게 그러한 것이 부족한 거예요. 우리가 더 서로 사랑으로 돌보고 섬겨야 되고 믿음 안에서 세워지는 공동체를 만들고 노력해야 되고, 각 기관에서도 모일 때마다 서로를 돌아보고 살피고 돌아보고 살피고. 우리 삼 주 전에 세례받은 김유일 씨가 그 뒤로 이 주간 교회를 못 나오잖아요. 매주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회사 일이 너무 밀리고 해서 주일날도 일을 해야만 돼서 못 갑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남전도에서도 좀 연락 좀 하고 신경 좀 쓰세요 좀. 이제 정식으로 우리 교회 등록교인일 뿐 아니라 세례교인이 됐으니까 각 기관에서 어려움 당한 사람이 있으면은 다 살피고 섬기고 있는 줄 압니다. 이러한 일을 통해서 교회가 하나가 되는 거지. 하나님을 믿는 건 그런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채워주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거기에는 돈도 있고 물질도 있고 건강도 있고 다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우리 보배가 있는데, 네, 여러분, 우리 여러분 전부의 딸이잖아요, 보배. 주일날 쉬는 직장을 얻으려고 몇 년 동안 직장을 못 얻고 막 고생고생 하다가 이제 하나 얻었는데 어쩌다 주일날도 나가야 돼요. 그런데 이래저렇게 노력해가지고 주일날 아침에 아홉 시에 와서 아이들 좀 이렇게 돌보고 보배 선생님 오면 아이들이 되게 더 시끄러져요. 신이 나가지고. 그냥 선생님, 예쁜 선생님 옆에 있으니까 더 신나가지고 그런 건 있지만 더 많이 오고 그래요. 그리고 또한 찬양인도 도와주고 섬기고 그거 하려고 시간을 바꾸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여러분이 직장 생활할 때 직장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충성하면은 여러분 직장은 여러분을 책임 못 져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은 책임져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산열린교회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얼마 전에 제 아내가 문득 이렇게 뒤에서 보더니 막, 아, 교회가 너무 헐빈하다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 하지 마라. 나도 알면서 얘기 안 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얘가 좌석이, 좌석이 팔십 석입니다. 팔십 석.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성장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잃어버린 영혼들이 구원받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올바로 선포되고 여기에서 참된 믿음과 사랑의 교제가 있으면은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신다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믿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믿음으로 달려왔으나 눈에 보이는 현실에 잠깐 굴복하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실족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찾아오셨고 그렇게 아브라함은 점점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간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젊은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교회학교 아이들이 여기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며 하나님의 아이들로, 하나님의 자녀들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님 지키시고 주님이 책임져 주시고 돌봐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이번 한 주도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